몇 개월 전에 신축 아파트 사전점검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하자가 좀 발견이 되어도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생각에 싱글벙글 했어요.
이거 물이 아까부터 계속 계속 이 상태네. 전혀 안 빠지네 여기가. 아하.
이 정도로 고인 거는 처음이에요.
아, 좀 많이 심하긴 하네요.
뭐 어쨌든 이 정도면 그냥 재시공해야 돼요.
뭐 어차피 뭐 입주 전에만 되면 되니까.
맞아요.
네. 발견하니까 다행이지.
맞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거
지금 집이 지독하게 안 나가기 전까지는 그랬죠. 설레는 마음으로 오랜 시간 기다려왔던 신축 아파트는 드디어 완공이 되었고 입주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사를 위해서 현재 살고 있는 전셋집을 부동산에 내놨죠. 이사를 원했던 달은 입주 개시가 되는 1월이었고 4개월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10월 초부터 집을 내놨어요. 지금 보이는 영상은 어떤 화면을 넣어야 할지 몰라서 돼지고기 김치찌개 만들었던 영상 넣어봤어요. 아내가 끓여달라고 해서 만들어줬었어요. 아무튼 부동산에 집을 내놓고 처음 한 달 정도는 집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도 아직 시간 여유 있으니까 라며 스스로 정신승리를 했었는데요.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똥줄이라는 게 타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사를 20번 가깝게 다녔는데 이렇게까지 집이 안 나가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집을 내놓은 후에 사람들이 집 보러 올 테니까 스스로 결벽증 걸린 사람이라고 가스라이팅 시킨 후에 집 정리를 최대한 해두고 벽지가 손상되어 있는 부분은 도배도 하고 청소도 열심히 하고 별 생쇼를 다 했거든요. 근데 집 보러 오는 사람조차 없는 거예요. 시세보다 비싸게 올린 것도 아닌데 전셋집을 알아보는 사람이 이렇게도 없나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요즘 경기가 어려운 게 맞구나 생각을 했어요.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이 원래 이사를 가고 싶었던 1월이고 집을 내놓은 지 4개월 차인데 지금까지 3팀만 집을 보고 가셨고 당연하게도 계약은 한 팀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계약은 안 되어도 집 보러 오는 사람이라도 많으면 뭔가 집에 문제가 있구나 싶어서 정리를 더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할 텐데 집 보러 오는 사람이 가뭄에 콩나듯이 있으니까 시간이 갈수록 걱정만 쌓여가더라고요. 부동산 사장님께 이유를 물어보니 겨울이라 이사 시즌도 아니고 연말이라 대출도 막히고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집 알아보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시골이라서 수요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도 1월이 되면 대출이 다시 풀리니까 집 보러 오는 분이 많아질 수도 있다고는 하셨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변함이 없네요. 이런 상황을 주변에 이야기를 하니 그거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아도 집주인이 대출이라도 받아서 보증금을 줘야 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알아보니 계약 만기가 되었을 때거나 3개월 전에 내용 증명을 보냈을 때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계약 만기가 9월이기 때문에 계약 만기도 아니고 당연히 집이 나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용 증명도 보내지 않았었죠. 그리고 내용 증명 그런 거 보내면 뭔가 집주인과 껄끄러워질 것 같았어요. 좋게 좋게 해서 좋게 좋게 이사가고 싶었죠. 아무튼 이렇게 하나 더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찾아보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당근이랑 피터팬에 매물을 올리고 더 많은 부동산에 직접 찾아가서 집을 더 많이 올려놨어요. 시간이 갈수록 똥줄이 더 타들어가는 이유가 대출 때문입니다. 지금 신청해놓은 대출이 신생아 특례대출인데 현재 제가 LH 신혼부부 전세임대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개의 대출이 같은 기금 대출이라 동시에 대출 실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대출을 모두 상환해야 다음 대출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꼼짝없이 다음 세입자를 기다려야 하는데 세입자가 계속 구해지지 않는다면 이삿날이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대출 실행일을 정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기에는 대출 실행일을 정해야 하는 날이 오면 일단 대출 실행일을 최대한으로 미루고 그 전에 세입자가 구해지길 기도해야 하나 싶어요. 결국 시간 벌기밖에 되지는 않겠지만 저에게는 하루하루가 소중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시간을 더 버는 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전세 사기를 당한 것도 아니고 뭐 아직 크게 손해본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다음 세입자만 구해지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다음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으니까 모든 게 스탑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아주 답답한 상황입니다. 다음 세입자가 구해지고 이삿날이 정해져야 대출 실행일도 정하고 이삿짐 센터에도 연락을 하고 줄눈이나 입주 청소와 같은 시공 일정도 정하고 새로 산 가구도 배송 일정을 잡아야 해요. 안 그래도 시공업체와 가구업체에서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냐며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직 이삿날이 정해지지 않았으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죠 뭐. 아파트 입주자 카페에 저의 상황글을 올려보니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도 똥줄이 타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고 계시고 어떤 분은 현관문에 가위를 걸어놓으니 바로 집이 나갔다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미신이긴 하지만 이거 효과 보신 분 계신가요? 그리고 그 와중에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황정민 배우님도 집이 안 나간다며 걱정이 된다는 영상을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담동에 살고 계시는 거 보고 역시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은행을 가서 대출 실행일을 진짜로 확정지어야 하는데 그때까지도 세입자가 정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더 연구해 보고 있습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계시다면 저도 그렇지만 부디 무사 입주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은행 다녀오고 영상 또 올릴게요.
아, 잠깐. 두부를 안 사왔네, 두부를. 아, 김치찌개에 두부가 없어. 아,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거. 아, 두부 사와야겠네. 이런, 씨. 아, 두부를 안 샀네.